만약 기독교가 다른 종교처럼 개인의 열성과 개인의 정성을 바치는 거라면 그 기초가 수시로 흔들린다니까요. 기독교는 그 기초가 흔들릴 수 없어요. 왜요? 이미 완료되어 있거든요. 이천 년 전에 예수로 인해서 우리의 고백이나 우리의 정성이나 우리의 마음가짐이나 우리의 삶이, 삶에 우리 신앙의 그 근간이 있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. 우리 고백은 내가 예수님 위해서 목숨을 바치겠습니다. 누가 그랬어요? 베드로가 그랬잖아요. 근데 베드로가 몇 시간 후에 어떻게 됐어요? 나 모르는데, 나 모르는데요, 나 모르는데요 그랬단 말이에요. 그 다음 말하는 게 뭐예요? 그렇게 성, 성경은 말한다니까요. 뭘? 인간의 고백이, 인간의 고백조차 얼마나 신뢰할 수 없는지 말한단 말이에요. 심지어 어떤 고백조차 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진심으로 다 따르겠습니다 라는 고백조차도 인간은 자기의 죄인됨과 인간의 한계를 모른 채 말하고 있다고요. 비록 거짓말은 아닐지라도 지가 지킬 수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고 말하고 있단 말이에요. 베드로도 마찬가지고 이스라엘과 베드로가 그러면 우리도 다 그런 거란 말이에요. 그래서 우리의 신앙의 반석은 우리에게 있, 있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. 근데 오늘날 신앙의, 신앙생활, 종교생활은 나에게 있죠. 나, 나를 중심으로 하는 게 재미있잖아요. 이걸 이렇게 하면, 이렇게 열심을 내보면 더 재밌고 말이에요. 이런 걸 해보면 또 경험 재미있고 말이죠. 그 기독교의 신앙의 근간은 나에게 있는 게 아닙니다. 하나님이 하신 일에 대한 믿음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란, 하나님이 하신 일에 대한 믿음이 우리 신앙 근간이란 말이에요.